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오, hello 했어.
안녕 하는데 안녕? <laughs> 아이고 국민
구독해주세요.
국민 누나들이 알아봐서 좋네.
저 찍어주세요.
국민이 좋아? <laughs> 아, 깨어님, 아우, 그래도 많이 알아봐 주셔가지고 행복하네요.
귀엽다. 화장실 갔다 온다.
네, 많이 알아봐서.
감사합니다. 일단 우리 동물원으로 갑시다.
아, 국민이가 동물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러면 국민이하고 지금 동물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이 참새 엄청 좋아했죠.
맞아요.
국민이 새를 엄청 좋아합니다. 국민이의 표정. 국민 새 보고 있어요? 새 봐요. 국민 새들이 좋아요? 뭐, 새, 새들. 국민 말이야. 네, 말이 있습니다. 말이. 초등학생들이 타는 것 같은데 아닌가? 국민이가 과연 탈 수 있을까요?
한번 가보시죠.
국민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말이야, 진짜 말이야. 아빠 말이야, 말이야.
네, 결국 못 탔습니다.
키가 145cm 이하인데 키는 되는데 나이가 안 돼요.
<laughs>
국민아, 아빠 탈 뻔했는데. 얘기해봐. 아저씨.
동물 보러 갑시다.
표정 봐봐요. 뭐야, 빨리 얘기해.
말 못타서 속상해요? 네, 여기 말을 이렇게 한 바퀴 탑니다. 한 바퀴. 새 보러 왔습니다. 새. 국민 엄청 좋아해요. 국민. <laughs> 얘기한다. 우와. 오, 국민 말해요. 오, 말하니까 무서워? <laughs>
놀랬어.
국민.
Hi. Hi.
Hi?
Hello 했어.
안녕 하는데 안녕? <laughs> 아, 국민 싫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우와. 국민.
국민이도 못하는 말을 하네. <laughs>
도둑개가 여기 있어요. 우와, 도둑개. 국민 안 보이지? 도둑개.
여기, 여기.
오. 왜 도둑개죠?
도둑처럼 생겨서.
<laughs> 여기 보면 아프리카 왕달팽이. 진짜 크네요, 근데. 설마 죽은 건 아니겠죠? 살아있는 거겠죠? 여기 진짜 새 많네요. 그때 참새 보고 막 쫓아다녔던 국민, 진짜 새를 봤을 때 어떨지.
참새는 진짜 새가 아닙니까?
아, 참새 진짜 새인데 여기는 진짜 많아요. 우와.
잠표님이 오셨어요.
<laughs> 깜짝이야, 진짜 잡히려. 여기 줄 수도 있네요, 새를. 2,000원이네요.
자본주의 사회.
네. 티켓? 아, 티켓이 나오는 거예요? 이걸로 이제 하는 거예요?
밥이랑 바꾸는 거예요, 밥.
아, 국민. 진짜 새가 이제 날라올 거예요.
국민이 손에 올려도 됩니까?
아, 모르겠네요. 깜짝 놀랄 것 같기도 하고. 국민이 던질 것 같아요. 국민이 좋아합니다. 아주 좋아요, 지금. 한번 제 손에 멋져 한번 해볼게요. 오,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오, 오.
주지 않았지만.
우와, 국민이 안 무서워해.
국민 만지려고?
오, 놀랬어, 놀랬어, 놀랬어.
국민, 봐봐요. 진짜 새가 가까이 있어요.
놀랬어, 놀랬어. 국민이 손에도 놔둬볼까요?
아, 국민 손에 한번 놔둬볼까요? 손을 안에다 해야 돼요. 펼쳐줘야 돼, 펼쳐줘.
왔어, 국민이 손에 왔어, 손에 왔어, 손에 왔어.
<laughs> 국민 진짜 새를 봤는데 어때요? <laughs> 그때 참새만 쫓아다니다가.
와. 국민이 손에 먹네.
<laughs> 먹죠?
새가 물었어. 새가 물었어. 이제 별로 기분이 안 좋아요. 아까 물었거든요.
아, 근데 이게 손만 벌려도 오더라고요. 이게 교육이 돼가지고.
모이 있는 줄 알고. 아, 그렇네.
예.
모이가 필요 없네요.
국민, 이제 갈 때 되니까 왜 이렇게 좋아해. 국민.
인사 때, 인사 때. 사랑해요. 사랑해요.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 Just let your tears fall down. No need to worry about tomorrow, baby. 'Cause you got time to figure out it's only water.